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현상학이라고 제가 몇 번 설명한 적이 있죠. 어, 경험론과 합리론, 그리고 이제 칸트의 어, 인간중심 구성주의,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연결고리들이 있어서 현상학이라고 하는 딱 괄호를 치는 거야. 이쪽도 모르고 나도 몰라. 나도 주체도 객체도 몰라. 현상만이 있을 뿐이야. 되게 어렵죠, 현상학이. 이 그 당대 그 철학들이 뭐 제가 여기에다가 이제 좀 얘기했던 것들 다 부분 부분적으로 이제 조금씩 어, 풀어서 얘기하려고 이제 노력을 했던 것들 이래서 이제 메를린 퐁티라고 하는 그 프랑스의 철학자인데 오늘 좀 다른 방식으로 그래서 가려고요. 뭐 그 사람 자체는 이제 그 사르트르하고 친구고 조금 정치적 색깔 때문에 나중에 이제 깨지긴 깨지지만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가, 자, 절친이죠. 그러니까 실존주의 그런 시기이기도 하고 또 저기도 있었지. 그때 당시에 아, 왜 이름이 생각이 안 나냐? 그 시간에 대해서 파고들었던, 아, 생각난 말을 하겠습니다. 이게 생각 한 번 안 나면 머릿속이 하얘지거든. 제가 자주 말했던 <laughs> 철학자인데 어쨌든 그 다, 다 동시대예요. 근데 이 현상학이라고 하는 게 어렵잖아요. 어려운데 쉽게 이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려면은 현상학에서는 기본적으로 몸, 몸이라고 하는 것, 몸이 체험하는 것, 여기에 어, 아주 뭐라고 하면 좋을까? 그게 실제로 중요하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수학이나 과학에서 다루긴 되게 어렵지. 과학에서도 소리를 다룰 때 데시벨도 있지만은 폰이라고 하는 단위도 있죠. 그건 좀 인간 중심적으로 물리학적으로 다룬 거예요. 데시벨이 사실 실제이긴 한데 폰으로 지각을 하니까.
마찬가지로 현상학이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그 사람 몸의 체험을 중시하기 때문에, 이를테면 보세요. 내 몸이 지금 여기 이 공간은 이제 저 옥상은 가본 적이 없지만은 저기로 이어져 있는 도서관의 어떤 그 이 계단에 앉아 있거든요. 이 공간을 바라볼 수 있는 그 시각은 몇 가지가 되죠. 기하학적인 공간. 다 도형들이잖아요. 다 도형들, 도형들. 동그랗게 된 도형들, 이런 게 되어 있고, 다 도형, 도형들이네. 그럼 X, Y, Z축으로 이렇게 받아들이는 그런 공간이, 어, 좀 거칠게 묶으면 경험주의. 그리고 이 실제에 대해서는 우리가 잘 모르고 우리 인식에서 이제 그렇게 받아들인다라고 하는 것이, 것이 어떻게 보면은 지성주의. 근데 경험주의랑 지성주의랑 딱 떨어지지도 않아요, 사실. 영국의 경험론, 그리고 대륙의 합리론이라든지 칸트, 요거 이렇게 대별해 볼 수는 있지만, 경험론의 로크나 흄이나 저 버클리 가다 보면은 제일성질, 제이성질 나누면서 나중에는 붕괴가 되죠. 그러나 기본적으로는 기하학적인 공간을 가정을 하는 게 일단은 경험론의 기본 전제라고 볼 수 있죠. 나중에 다 흔들리긴 하지만. 그리고 데카르트가 됐건 칸트가 됐건 이런 사람들도 어, 이런 사람들은 이제 합리론, 그렇기 때문에 이 지, 지각, 지, 아, 지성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그 인식으로 만들어낸다는 얘기예요. 좀 이상하긴 하죠. 인식으로 만들어낸다니. 근데 이제 칸트가 이제 어, 뭘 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있고, 그걸 사유를 통해서 범주, 카테고리, 다 아리스토텔레스의 그런 데서부터 이어져 나온 건데, 카테고리를 통해서 시간이고 공간이고 이런 걸 받아들이는데, 거기도 기본적으로 물 자체를 모른다고는 하지만 기하학적 공간 자체에 대한 요 어떤 기반은 경험주의가 됐건 지성주의가 됐건 기본적으로는 공유하고 있는 바탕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뒤, 이제 칸트가 어쨌든 간에 물 자체가 물 자체 모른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인간 중심 구성주의예요. 인간이 구성을 해가는 거야. 근데 거기에서 조금 더 나가면은 아예 모르는 거에 괄호를 치고 인간 중심 구성주의보다 조금 더 나간 몸, 몸의 현상학이 있는 거지. 그러면은 자, 이런 거를 설명할 수 있고, 제가 전에 얘기한 적 있죠. 제가 초등학교 때 대성전에 갔어요. 갔을 때 그 느낌은 시각, 이 뭐야? 청각, 뭐 하여튼 뭐 다섯 가지 감각이 아니라 표현하기는 어렵지만 몸으로 체험이 되는 되게 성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단 말이죠. 압도적인 느낌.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초등학교 때 제가 그 사립 국민학교 나왔어요. 초등학교 아니에요. 국민학교를 다녔는데 그래서 이 좀 그런 유적지 같은 거를 뭐 비싼 데에서 묵기도 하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불국사를 갔어요. 갔는데 그때 이제 기억나는 게 그때도 내 몸이 느낀 그게 있거든. 이 첫날, 둘째 날, 셋째 날 하면서 점점 이렇게 들어가는 이 어, 갑자기 문자가 또 안전 문자가 와가지고 속에서 성속으로 들어가는 그 체험 이런 거를 어떤 이 학문적으로 설명해내기가 되게 어렵죠. 그러니까 물리학에서 이런 거는 설명을 조금 해봤는데 그런 거에 이제 도전을 할 수 있는 학문이 그나마 철학인 거지. 그런 거 원래부터 고대에는 철학이 그런 걸 다 했고 중세에는 신학이 그런 걸 다 했다면은 현대에 와서도 그런 철학, 아 베르그송이었어. 아까 그 사람도 이제 시간이라고 하는 것, 인식이라고 하는 것 이런 것을 많이 그 한 사람인데 메를로퐁티 같은 경우에는 몸이야말로 몸이 이 사람의 현상학이라고 하는 거는 기하학적 공간이 없어. 일단 기하학적 공간이라고 하는 게 따로 대성전, 여의도에 있는 대성전, 그리고 경주에 있는 거기도 대성전이잖아요. 사실 불국사가. 거기 들어갈 때 내가 몸에서 느꼈던 것은 기하학적 구조로 설명을 해보려면 할, 수, 할 수는 있겠지만은 그런 걸 느낀 게 아니거든.
아주 통으로 느껴져 오는 그거. 그게 바로 어, 우리가 이제 현상하기 어렵긴 하지만은 그래도 좀 다가설 수 있는 공간, 시공간에 대한 것. 현상학에서 다양한 것들 이전에 이 시공간 자체가 있잖아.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나 칸트나 이 카테고리에서 되게 중요한 게 시공간이란 말이에요. 그러나 경험주의도 그렇고 지성주의도 그렇고 뉴턴적인 시공간, 아인슈타인적인 게 아니라, 근데 이제 시공간에 대한 게 사람의 그 체험. 그러면은 보세요. <clears throat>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에서 삼 학년 이때 아, 대학을 가야겠다. 이제, 이제 하면 난 충분히 된다. 근데 이제 막상 해보니까는 일 학기 때 잘 안 되더라고요. 삼 학년 일 학기 때. 근데 제가 방에 모든 거 컴퓨터, 가구 다, 다 빼고 책상 하나만 가운데 따놓고 이제 거기에서 일 년 동안 생활을 하는데, 그러면 책상에서 자기도 하고 먹고 공부하고 하다가 너무 피곤할 때 책상이 가운데 있으니까는 여기 이렇게 책상 바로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잠깐 눈을 붙여. 그러다가 눈이 또 떠지고, 나, 내가 지금 뭐 고이 때까지 전교 꼴찌에서 이 등 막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따라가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실제로 진짜 최소한으로 잡아도 이 년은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누워있다가 딱 잠깐 뜨는데 가위 눌리는 게 있어. 근데 이렇게 동그랗게 된 이, 그, 여기에, 어, 우리 반에 공부 잘하는 애가 있었는데, 의자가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돼, 이런 등받이가 있고, 이렇게 이렇게 됐고, 그 다음 다시 이제 앉는 곳이 있는데, 내가 이렇게 누워 있으니까는, 이게 걔가 이제 공부한다고 삭발을 했거든? 나는 장발이었고. <laughs> 근데 삭발을 했는데, 걔 머리가 보이는 거야. 몸은 안 움직여지고, 막, 이, 가위에 눌린 거죠. 가위에 눌려가지고 막 어떻게 하, 처음에는 그러니까 그놈 머리가 보이는 거야. 내가 이제 한 이 학기 정도 되면서 이제 그 친구랑 이제 거의 비슷한 수준까지 성적이 나오고 뭐 이기기도 하고 했는데, 근데 일, 이 학년 때 하도 놀았기 때문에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놀지는 않았습니다. 내신이 되게 안 좋았죠. 근데 이렇게 했는데 이, 이, 보이는 거야. 그래서 안 되겠다. 공부를 해야지. 근데 몸이 안 움직여져. 그러다가 이렇게 해서 어떻게 일어났어. 일어나가지고 문을 딱 여는데 문을 이렇게 딱 하는데 문, 문 바깥으로 내 몸이 나가버리더라고. 그러니까 가위가 눌리고 막 그런 막 그냥 그 뭐라고 하나? 환, 환영, 환사, 환영 같은 막 그런 굉장히 그 심적으로 부담, 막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공부를 또 하려는 열정은 있고 막 그럴 때였죠. 근데 그런 공간도 현상학적으로는 실제 하는 공간이에요. 신화적인 공간이 됐건 어떤 공간이 됐건 현상학에서는 일단 그것도 내 몸의 체험이면은 공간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기하학적 공간이랑 다르죠. 물론 이 기하학적 공간에서도 내가 여기를 딱 왔을 때, 아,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도 나중을 위해서 뭔가를 준비하고 있고 또, 음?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뭘 준비하고 있는 공간이다라고 하는 그런 전체적인 것과 이렇게 연결이 돼서 나한테 다가오긴 해요. 이 공간이. 그렇지만은 기본적으로 그런 것뿐 아니라 그런 정도가 아니라 아예 몸을 중심으로 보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모든 공간은 현상학적 공간이고 그 현상학적 공간은 객관적으로 있는 것도 아니고 인식, 지성주의라고 하는 거는 인식에서 사유에서 그 사유로 어떻게 보면 만들어낸다는 얘기예요. 칸트가 사유의 틀을 가지고 있다. 물 자체는 모르고 사유의 틀을 가지고 구성한다는 거야, 인간이. 그 카테고리들을. 열 개인가 뭐 이렇게 해놨잖아요. 아리스토텔레스 패러디거든요, 이게. 근데 여기에서 이제 좀 더 나가보면은 제가 안도, 안도 타다오 얘기한 적 있었잖아요. 빛의 교회. 제가 강남 세브란스 갈 때 그런 느낌을 좀 받은 적이 있다고. 근데 안도 타다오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빛의 교회가 유명한데, 아, 내가 안도 타다오에 대해서 두, 두 번이나 고딕 최근에 찍은 거, 그리고 안도 타다오도 따로 찍은 것도 있는데, 빛의 교회는 이제 고딕 양식 그리고 빛의 교회 불국사 그렇게 찍었던 영상이 있거든요. 이 빛의 교회는 사실 십자가가 그냥 빈 공간이야. 빛이 들어오는 거야.
그리고 안도 타다오는 이론가가 아니라서 이 복서 출신이라서 별 말이 없어. 세계적인 거의 그 현대 건축의 뭐 아주 대단한 그런 양반이지만은, 근데 이를테면은 잠깐만, 그 사람이 누구지? 또 빛을 활용한, 아, 내가 여기에다가 썸네일을 걸까? 제가 지금 말로 설명하기가 되게 어렵, 어렵단 말이에요. 빛의 교회는 찾아보면 바로 나올 텐데, 어, 그 사람 이름 뭐지? 미국 사람? 빛, 빛 가지고 건축한 사람. 죄송합니다. 아, 이 밑에 컴퓨터가 있는데 이 핸드폰도 검색을 할 수가 있고 밑에서 찍었으면 바로 검색해보면 나오는데, 미국의 한 건축가가 이제 안도 타다오나 뭐 거의 비슷한 연배인데, 이 사람은 안도 타다오 비스, 비스무리한, 그러니까 안도 타다오 영향력이 되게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공간을 어, 빛에 따라서 다르게 몸이 느낄 수 있게, 이 사람은 실제로 근데 이론가이기도 해요. 그래서 현상학 영향을 많이 받았고 메를로퐁티의 영향을 많이 받고, 그래서 몸이 어떻게 그 현상을 지각하느냐, 체험하느냐. 공간이 그래서 굉장히 다채로워요. 다채롭고 그 안에 빛이, 빛이 들어올 수 있는 창문이 됐건 틈이 됐건 이런 걸로 시시각각 변해. 변화되는 공간. 빛을 사용하고 물을 사용하고 뭐 이렇게 하면서, 그리고 이 사람이 또 영향을 받았던 어, 팔라즈마인가? 그, 그 양반도, 그 양반은 안도 타다오나 이 사람들보다 또 몇 살 위인데, 이 사람도 돌이나 목재나 이런 자연을 활용을 하면서 인간이 시시각각으로 시공간을 지각, 지각할 수 있게, 시공간의 기하학적인 변화는 아니지. 기하학적인 공간 자체는 객관적으로, 객관적이라기보다, 지금, 지금 전제에서 객관적이라고 말하면 안 되는데, 어쨌든 우리 그냥 통념으로 객관적으로 있지만, 여기, 저기, 지금 여기도 이런 유리빛 이게 있잖아요. 그리고 저기도 좀 틈이 좀 있네. 밑에, 그치?
그런 식으로 공간을 굉장히 입체적으로 해서 틈이 있고 뭐가 있고 물이 쫄쫄 흐르고 돌멩이가 있고 나무가 있고 이렇게 하면서 그 안으로 새벽, 아침, 점심, 저녁, 밤 다 다른 거야. 다 다르게 보이게 하는 거야. 그리고 거기에서 하는 몸이 체험하는 그 공간이야말로 진짜 공간이라 이거지. 현상학적인 그, 그래서 안도 타다오는 그런 거에 대해서 말한 적은 없고, 이제 그, 참 미쳐버리겠네. 스티븐 홀은 아닐 거고, 어쨌든 그런 건축가들은 현상학적인 메를로퐁티의 영향도 받고 안도 타다오의 영향도 받았을 거라고 제가 생각이 들고, 그런 공간을 만드는 거야. 그래서 몸의 체험, 몸의 체험. 특히 이제 어, 종교 건축이나 이런 데 그런 것들이 많이 쓰이죠. 많이 쓰이고, 어, 그런 것들은 현상학적으로 이제 보면은, 우리가 현상학 자체는 되게 어렵거든. 앞에 전제라든지 앞에 쫙 철학적으로 온 것들이 있어. 경험론, 합리론 이전부터 이어져 오던 것들이 있어. 지각에 대해서, 인식론에 대해서. 그러니까는 현상학까지 이제 오려면은 앞쪽 전제나 이런 것들이 뭐 제가 지금 부분적으로 찍어놓은 다양한 그리스부터 해서 이런 것들만으로도 부족할, 뭐 잽도 안 될 정도로 많은 전제들이 있는 상태에서 현상학이 나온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는 이, 뭐 이 사람 정도가 되면은 그 부분 말고 다른 활동도 많이 했기 때문에 굉장히 복합, 복합적이라서 다 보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시공간에 대해서 한번 보는 거야. 시공간에 대해서 물리학적으로도 볼 수 있죠. 유클리드적인 거, 그리고 또 이제 비유클리드적인 거, 아인슈타인적인 시공간 이런 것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지만, 우리 인식 차원에서 또 생각을 해보면은 이게 객관적이냐, 기하학적이냐. 우리는 그렇게 느껴, 사실. 기본적인 전제는 그래. 그러나 우리가 어떤 공간에 갔을 때 그 전제와 다르게 내 몸이 반응하는 거, 내 몸이 지각하는 거, 이 전체 감각이라든지 이런 걸 통한 내 몸, 몸이, 몸이 어떤 현상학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다르잖아요, 실제로. 실제로 똑같은 공간이라고 해도 시간대마다 다를 수 있고, 빛이라든지 아니면은 똑같은 저 바닷가를 갔어도 작년에 간 거랑 올해 간 거랑 완전 다른 느낌으로 다가올 수 있는 것이 몸이라고 하는 전체 그 현상학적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이라는 거지. 그리고 건축에서도 그런 것들을 어, 활용한 건축들이 나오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 이제 안도 타다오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그냥 콘크리트로 이렇게 막 둘러싸여 있는 것 같지만 안으로 가면은 시시각각 다 변해. 일부러 이쁘게 겉을 치장하지 않아. 근데 안으로 가면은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공간 자체가 자꾸 몸에 체험을 준다는 거야. 공간 자체가. 근데 그런 것이 이 메를로퐁티의 그 현상학 이해하는데 우리가 쉽게 좀 다가오는 거다. 그렇게 볼 수 있다. 그래서 좀 요약하자면은 시 공간에 대해서 경험주의, 영국의 그 선, 그리고 합리주의, 대륙의 선, 어떤 라인을 타도 최소한 시공간에 대해서는 이게 객관적으로 따로 있느냐 아니면 인식에 의한 거냐 이런 차이는 있지만 기하학적 공간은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 베이스로는. 베이스로는. 인식, 사람의 인식 틀로 그렇게 인식을 하는 거다라고 하는 칸트조차도. 그러나 경험주의의 뭐 로크가 일성질, 이성질, 그리고 칸트가 인간 중심의 구성주의, 이런 거에는 현상학적인 씨앗이 담겨 있었어. 현상학은 괄호로 묶는 거야. 나머지는 몰라. 이 인식이라고 하는 요, 요 인식론이 주체객체가 너무나 힘, 따지면 따질수록 수렁에 빠져버린단 말이야. 붕괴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 사람은 몸이야말로 이런 것들을 통, 통째로, 통째로 어떤 데에서는 성스러움을, 어떤 데에서는 오, 막 가위가 눌리고, 어떤 막 이렇게 자다가 이렇게 딱 눈을 떴을 때 그 느끼는 똑같은 내 방이지만은, 똑같은 기하 구조를 가, 가진 방이지만은 처음에 깜깜했다가 뭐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보이고, 아, 뭐라, 저긴 옷장이고 저긴 뭐고 이렇게 알아볼 수 있는 그게 바로 이제, 어, 시공간의 본질이라는 거지. 현상학적으로. 그리고 그런 것을 의도적으로 혹은 의도 없이 했던 건축가들이 있고 그렇습니다.